뭐예요?
저기 질문이 있습니다. 팬이 501 오빠들을 발견하고 너무 좋아서 뛰어오다가 그만 오빠들 바지를 잡고 넘어졌을 때 오빠들이 취할 행동은, 자, 내려간 바지를 먼저 수스른다 했고요. 팬을 먼저 <laughs> 일으켜준다. 네.
아, 둘 중에 하나밖에 없어요?
<laughs> 이거냐, 요거냐네요.
아, 네.
네.
주관식이면 난 답이 있는데, 네, 경호원님들에게 끌려가는 그 팬을 지켜준다.
네.
네, 주관식이 있는데 둘 중에 하나는 뭐예요?
<laughs>
바지를 먼저 올리냐, 팬을 들어주냐.
아, 자, 좀 애매한데?
근데 이건
좀 리얼적으로 생각을 해볼까요?
네.
네. 영생 씨, 네. 서봐요.
봅시다. 네.
이건 자,
누가 바지 내릴 거예요, 그러면?
내가 내릴게요. 신용활 벨트 풀르지 마요. 진짜 아니에요.
네.
미쳤나봐요. 바지를 내리려고 하고 있어. 우리 이게 왜 그러는?
아니, 만나러 오는데 넘어진 거죠, 살짝.
그렇죠?
네.
이렇게.
실수로 넘어지는 거예요.
네.
네.
자, 아!
오케이. 좋습니다. 넘어졌어요. 오라차차차차.
그러네요. 바지부터 올리네요.
그러네요. 바지부터 올려야 됩니다.
근데 바지를 먼저 안 올리고
네.
괜찮으세요? 이게 더 이상하지 않아요?
아, 제가 넘어져 보니까 바지 먼저 올리는 게 맞네요.
그렇죠. 그 시선과,
드는데 시선이 너무 애매해요.
아, 진짜.
바지부터가 맞는 것 같아요.
바지부터가 맞아요. 제가 예전에
넘어져 보니까 그게 맞아요. 네.
현진이 형이랑 찜질방을 간 적이 있어요.
네.
우리 예전에 금호동 숙소 앞에 거기 자주 갈 때 거기를 갔는데 이제 남자들만 계시잖아요. 남탕이니까. 그래서 편하게 이제 저희도 샤워를 해야 되니까 샤워를 하고 바지를 이제 벗으려고 이만큼 내렸는데 옆에 계신 분이 굉장히 501 팬분이셨나 봐요. 제가 딱 이만큼 내렸을 때 저 사인 좀 부탁드립니다 이랬는데 그때 고민했어요. 같은 남자니까 벗고 해드릴지 올릴까 했는데 올려야 돼요.
왜요?
그 순간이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분의 시선과 나의 이 몸의 그 상태와.
아, 남자는 어때요?
그래요?
남자는 괜찮은 거 아니에요?
좋아요.
그 상태로 해드려야죠, 이렇게.
여기 바지 걸어놓고요?
아니요. 그냥 그 상태로 다리를 벌려서 지탱하고 이렇게 그냥 사인해주고 다시 내려야죠, 이렇게.
아무튼 네, 밖에서 바지가 벗겨진다면 바지 먼저 올려야겠네요.
네.
그쵸? 아주 좋은, 시뮬레이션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하니까 재밌네요. 자, 다음에 어떤 상황일지 한번 볼까요?
네.
또.